네, 안녕하세요. 어, 트래블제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새해가 시작이 되면 여러 가지 소원이라든가 목표 같은 거 세우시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진짜 그런 거 많이 세웠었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laughs> 그냥 뭐 여행 열심히 잘 다니고 즐기고 그 영상도 매일 잘 올리고 뭐 이런 거 굉장히 어, 꿈이라는 게 목표라는 게 굉장히 소박해졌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직딩들이 가장 많이 세우는 계획 중 하나가 올해 유튜브 한번 시작해볼까? 뭐 이런 거라고 예전에 들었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즘 유튜브 생태계가요, 많이 안 좋습니다. 특히 요즘 오프라인 상권들이 많이 무너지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온라인 상권들도 많이 무너지고 있거든요. 다 경기 침체 영향을 받으니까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광고로 수입을 우리가 벌거든요. 근데 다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즘 유튜브 폐업이 진짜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아는 분들도 유튜브를 지금 업로드 안 한 지 꽤 되신 분들도 좀 있으시고, 뭐 제가 다른 유튜버들과 엄청나게 많은 교류를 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유튜버들도 조회수가 막 격감한 경우도 있고 역시 업로드가 확 줄어든 경우들을 진짜 많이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 일곱 가지 정도 정리 좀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팬데믹 터지고 나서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일 년 가을에 데뷔를 했으니까 팬데믹 세대죠. 팬데믹 세대 유튜버를 볼 때. 그래도 저는 조금 빨랐어요. 근데 그 뒤로 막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어, 특히 여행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 저는 여행, 여행, 여행 유튜버니까 젊은 층들을 중심으로 해서 엄청나게 많은 백패커 여행 유튜버들이 생겼습니다. 아, 게다가 부부 유튜버들도 진짜 많았어요. 엄청나게 많은 유튜버들이 이 전반적으로 여행 유튜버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지금 다 지금 뛰어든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예를 들자면 저처럼 이제 퇴사하고 이렇게 자의적으로 퇴사해서 나온 사람도 있고, 그 타의적으로 이제 나오신 분들, 뭐 정리해고에 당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 취업이 싫, 싫어서 그냥, 그냥 백팩, 백팩 하나만 몰고 이렇게 나오는 그런 스타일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그 유튜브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정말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하나당 오 기가 정도 하거든요. 오 기가에서 칠 기가 정도? 이거를 매일 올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면 몇 기가가 올라갈까요? <laughs> 물론 압축 기술이라는 게 있긴 있는데, 저 같은 사람이 백 명, 천 명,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천만 명 이렇게 쭉쭉쭉 늘어난다면은 구글로서도 감당이 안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구글은 그래서 지금 서버가 미어 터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압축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든 이거를 이겨보려고 하지만 워낙 실시간으로 엄청난 데이터들이 업로드가, 업로드가 막 되고 있으니까 지금 감당이 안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유튜브가 크리에이터들을 좀 조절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 기업에서 자르듯이 키워줄 유튜버들은 키워주고, 어, 그러니까 떨어뜨릴 유튜버들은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건 제가 나중에, 나중에 뒤에서 이야기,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연예인 계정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그 가수 다비치의 강민경 채널을 봤거든요. 백이십만 명인가? 엄청나더라고요. 거기다가 영상 하나가 칠백만짜리가 있더라고요. 천만짜리도 있고. 야, 이게 평균적으로 거의 백만 이상 조회수를 이제, 어, 내더라고요. 근데 이 유튜브도 제로섬 게임이거든요. 시청자가 한정됐기 때문에 그 한정되어 있는 고객들의 view를 따먹기 위해서는 어, 경쟁이 필요한데, 여기에 엄청나게 큰, 큰 고래가 들어오면 나머지 이제 피라미들은 이제 먹을 게 없는 거죠. 근데 이런 연예인들이 엄청납니다. 연예인뿐만 아니라 뭐, 뭐 축구선수, 야구선수, 배구선수, 그냥 이름이 있는 유명세가 좀 있는 분들, 공인들은 그냥 다 하는 것 같아요. 뭐 아시다시피 이제 회사 끼고 많이 하잖아요. 뭐 수익이 나든 안 나든 간에 일단은 조회수를 늘리는 게 급선무이기 때문에 그 조회수를 이렇게 늘리게 되면은 기존에 있던 저희 같은 영세한 피레미 유튜버들은 이제 조회수도 안 나오기 때문에 이제 내리막을 걷게 되는 거죠. 세 번째로는 내용이 고만고만하다는 겁니다. 저도 여행 유튜버인데 저도 여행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갔던 루트들도 이미 누군가가 다 갔던 것들이고 그 궤적들도 이미 수많은 시청자들이 봤던 길들이거든요. 후발주자들은 특별한 자기만의 뭐가 없으면, 예를 들자면 뭐 사실 미모라는 거는 고시 삼관왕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 있잖아요. 뭐 미모라든가 연예인급의 그런 끼라든가 뭐 입담 이런 거 있거나 아니면 스토리텔링 능력이 있거나 뭐 이런 친구들이 아니면은 사실 두각을 내기가 참 쉽지가 않거든요. 어쨌든 간에 내용들이 다 비슷비슷해지고 갔던 길도 또 비슷해지고 하는 얘기들도 비슷해지고 다 내용들이 고만고만해지면은 어, 시청자들이 좀 질리게 되고, 그리고 이거는 플랫폼 자체가 진부해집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진부해진다는 거. 싸이월드가 왜 사라졌겠어요? 진부해졌기 때문에 사라진 거죠. 페이스북이 왜 죽었겠어요? 진부해졌으니까 죽어버린 거죠. 사실 유튜브 자체가 내용이 전체적으로 좀 진부해진 것 같아요. 저도 요즘에 약간 뭐 작년부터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스크롤 내리다 보면은 왜 다 이렇게 비슷비슷하고 본 거 같고 본 거 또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재미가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또 이렇게 어, 알고리즘이 딱 물어봐요. 지금 검색 결과가 어, 마음에 드시냐, 노출 결과가 마음에 드시냐 물어보더라고요. 아마 스크롤을 많이 내리면은 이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약간 가로수길이 젠트리피케이션 일어나는 거 아시잖아요. 뭐 이미 수년 전에 처음에는 그래도 원래 이제 가로수길이 화랑 갤러리 길이었거든요.
구십 년대. 그러다가 이제 이천 년대 초중반부터 이제 이쁜 카페가 그 사이사이에 끼면서 이게 카페 거리처럼 되고 이제 이쁜 거리가 되고 소품들 파는 데가 됐다가 좀 유명해지니까 어, 유명한 그런 식당들도 좀 들어오고 이제 화장품 가게가 들어오더라고요. 이 화장품 가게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망조거든요. 그리고 보세, 동대문에서 떼온 보세를 다섯 배 가격을 주고 팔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가로수길이 이제 뭐 코엑스나 뭐 다른 뭐 명동이나 홍대나 다른 쪽들하고 이제 비슷한 느낌이 되고 그 개성을 잃어버린 거죠. 브랜드 화장품들이 들어온 게 이제 가장 큰 거. 그러면 걔들 이제 임대료를 좀 올려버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가로수길이 죽어버렸는데, 어쨌든 간에 유튜브의 그 컨텐츠들이 다 비슷비슷해지는 거, 요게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 네 번째는 광고주들의 취향 존중입니다. 유튜버들이 어그로를 엄청나게 많이 띄웠잖아요. 사회 문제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광고주들이 선호하는 그런 채널들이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유튜브 자체도 이제 알고 있어요. 당연히 알고 있죠. 유튜브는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그로 끌던 많은 채널들이 많이 약간 죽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고, 사실 이 그 자극적인 것들은 계속 받다 보면 무뎌지는 그런 것도 있긴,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광고주 입맛에 맞기 위해서 그런 채널 쪽으로 광고를 밀어주거나 그 노출도를 이렇게 밀어준 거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쪽을 좋아하게 되는 거죠. 대표적인 게 뭐냐면 뉴스 채널들입니다. 뉴스랑 방송 채널들, 예능 채널들 이런 같은 경우에는 방송국이 하는 거잖아요. 방송국이 하는 거는 공신력도 있고 또 뭐 방송윤리위원회 심의 규정 같은 것도 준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퀄리티가 좀 있는 편이고 또 안정적이잖아요. 유튜브가 딱 볼 때는. 근데 막 선정적인 다른 개인들이 하는 채널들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런 채널들은 이제 노출도를 내리면서 이제 서서히 죽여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유튜브가 채널들을 어떤 채널들을 살려주고 어떤 채널들을 죽여준 겁니다. 그 이유는 광고주들의 입맛에 맞기 위해서. 아시다시피 이제 구글이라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 광고로 백 퍼센트 먹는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광고주의 입맛에 맞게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광고의 효과를 최대화시키는 게 바로 구글의 목적이죠. 다섯 번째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유튜브를 점점 안 보기 시작했습니다. 예. 여행 채널을 예를 들자면 사람들이 직접 이제 여행을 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굳이 대리만족을 위해 여행 채널을 볼, 수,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나는 직접 체험을 하지 대리 체험은 이제 필요가 없거든요. 직접 가서 오감 만족하고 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굳이 여행 채널을 볼 필요 없는 거고, 그것뿐만 아니라 유튜브 자체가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큰 효용? 목적 중 하나가 대리 만족이었거든요. 근데 팬데믹이 이제 거의 이제 끝나가면서 대리 만족 자체를 그 니즈를 시청자들이 직접 이제 만족시켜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런 채널들이 많이 지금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아요. 예전처럼 먹방이 그렇게 이렇게 막 올라오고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경기 둔화입니다. 사실 온라인상에서 광고의 가장 큰 거물은 어, 페이스북하고 구글이었거든요. 얘네들이 전 세계 온라인에서 광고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왔었거든요. 광고 수입이 오십 퍼센트 이상. 근데 이게 작년에 오십 퍼센트가 깨져버렸습니다. 그 빈자리에 이제 틱톡이라든가 다른 여러 채널들, 다른 여러 매체들이 거-, 그 사이에 끼어든 거죠. 제 생각에는 유튜브의 주인은 구글이죠. 이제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 난리 났고, 뭐 이 페이스북은 주가가 이제 한 사분의 일 토막 났잖아요. 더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구글도 거의 뭐 한 반 토막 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두 회사가 지금. 성장세도 꺾였지만 점유율까지 지금 잃고 있으니까, 게다가 이제 유튜버들은 막 기하급수로 늘어나면서 비용을 까먹고 있지. 그러면 제가 생각에는 구글은 지금 내부적으로 난리가 지금 난 상태, 상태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구글 자체가 광고로 먹고 사는 그런 기업인데, 광고가 이제 광고 자체도 지금 줄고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왜냐면 경기가 둔화, 둔화가 되면 기업들이 가장 먼저 줄이는 그 비용이 광고거든요. 수요가 줄기 때문에 굳이 광고를 많이 때려서 광고 비용을 더 낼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경기 이게 침체가 될 때랑 활황일 때랑 유튜브 수익이 굉장히 차이가 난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 차이가 난다는 그런 연구, 연구 결과 제가 봤거든요. 그럼 일, 한 달에 사-, 백만 원 벌던 유튜버가, 어, 경기 침체가 되면 칠십만 원을 버는 거죠. 그 지금은 경기가 활황인가요? 침체인가요? 지금 침체잖아요. 그리고 내년, 내년이 아니라 지금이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은 더 침체로 갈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향후 전망이 굉장히 안 좋아진 거죠. 그래서 지금 연예인들이 피피엘에 목숨을 지금 걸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촬영도 촬영 기사들이 와서 해주죠. 그 편집도 편집을 다 외주를 주죠. 그래서 다 모든 걸 외주를 주기 때문에 영상 하나당 제작 비용이 제가 볼 때는 백만 원 이상이거든요. 그런데 조회수 이십만 원, 이십만, 삼십만 나와봤자 그거 백만 원도 안 돼요. 물론 백만 원 넘을 수도 있지만 비용 다 까고 나면은 뭐 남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피피엘을 지금 받는 거죠. 피피엘. 피피엘 단가가 좀 있으니까. 예전에 그 구독자 이십만, 이백십만 명 왓썸맨이라는 채널 있었잖아요. 그 한 팔 개월 전에 그만뒀잖아요. 조회수 막 사오십만, 뭐 백만 나오는 채널이었는데 왜 그 어마어마한 채널을 그만뒀겠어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일곱째는 틱톡입니다. 틱톡. 틱톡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올라왔고요. 트래픽은 거의 이제 유튜브를 막 제칠 정도가 돼버렸으니까 유튜브 진짜 어떡하지? <laughs> 그 생각이 들어요. 강력한 경쟁자가 생기면 온라인에서는 이게 그러니까 뭐랄까 레짐이라고 해야 되나? 헤게모니, 헤게모니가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야, 지금 제가 볼 때는 유튜브 되게 위험해요, 지금. 음, 경쟁자들이 막 생기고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유튜브가 너무 지금 앞서 얘기했던 여섯 가지 이유들도 있고, 사실, 사실 제가 볼 때는 진부해졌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이제는 유튜브 자체가 팔로우가 됐어요. 왜냐면 틱톡이 몇 년 전부터 치고 나갔잖아요. 그래서 뒤늦게나마 뭐 페이스북 릴스라든가 뭐 유튜브에서도 이제 짧게 나온 거 있잖아요. 그 영상 숏폼인가 뭔가 하여튼 쇼컷인가? 그리고 인스타에서도 막 그런 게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약간 뒤늦은 팔로우가 됐는데 이미 엄청나게 많이 많은 데이터가 쌓이고 영상이 쌓여있는 이 틱톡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저는 이제 틱톡이 너무 중국스러워서 안 보고 몇 번 깔았는데 다시 지웠는데 저 아버지는 또 재밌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것들은 지금 틱톡 쪽으로 이제 많이 뺏겨가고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영상은 유튜브를 지금 하고 계신 분들한테도 많은 생각을 하게 하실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는 유튜브 이제 시작하려고 막 생각했던 분들도 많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업에 진출하려고 할 때 많은 리서치를 하잖아요. 발품도 팔고 알아보기도 하고 직접 뛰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이상하게 유튜브는 그냥 한번 해볼까? 이렇게 했다가 완전히 다리에 족쇄가 되고 막 질질 끌리다가 결국에는 포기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되게 쉽게 보고 시작을 하시는데 어, 내가 하면은 다 이길 수 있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이거 택도 없어요. <laughs> 저는 유튜브가 이렇게 힘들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호랑이 굴로 들어간다 생각하고 이제 작년에 들어오긴 했는데 이렇게 제, 저도 유튜브가 안 될 줄 몰랐고, 음, 작년에 큰 사건이 네 개가 있었거든요. 그중 하나가 뭐냐면 유튜브 흥행 실패예요. <laughs> 유튜브 흥행 실패. 진짜 가장 많은 시간을, 어, 투자를 했고 일 년 내내 열심히 이제 찍고 다녔는데 야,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뭐 이유는 다 저도 알죠. 여러분들이 뭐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데 뭐 답은 제가 다 알고 있죠. 근데 이게 마음대로 안 돼요. 마음대로 안 돼요. 마음대로 되면 이미 개선했죠. 근데 마음대로 안 돼요, 이게. <clears throat> 사십 대 여행 유튜버도 거의 없고, 어, 약간 타겟이 잘못된 부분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많은 유튜버들이 지금 엄청 긴 겨울을 보내고 있고, 저도 마찬가지고, 발리 영상 같은 경우에도 많이 망해버려서 조회수가 오백, 육백 나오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어, 아침에 식사를 맛있게 차렸는데 아무것도 안 먹, 안 먹고 그냥 가버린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 박탈감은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뭐 다 제, 제 잘못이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유튜브는 결국에는 지는 해라고 생각하고요. 결국에는 유튜브도 사라지게 될 것 같아요. 언젠가는. 아니면 명맥만 유지하거나. 이렇게 작은 유튜버들을 외면하고 무시하면 결국에는 너무 천편일률적인 생태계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냥 티비랑 똑같은 그런 채널이 될 것 같아요, 유튜브가. 뭐 예능 같은 거 틀어주고, 뭐 연예인 채널 틀어주고, 뉴스 틀어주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정말 유튜브의 장점이었던 다양성이란 게 사라질 거거든요. 말로는 크리에이티, 크리에이터들을 뭐 서포트한다 얘기하지만 정책 자체가 이런 사람들을 외면한다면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유튜브는 틱톡 같은, 틱톡에 완전히 밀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 만약 틱톡이 유튜브 같은 그런 정책을 나중에 펼친다면 틱톡도 많이 비슷하게 사라질 것 같고요. 가로수길의 젠트리피케이션의 반복, 온라인 세상에서의 그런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오, 오프라인 상권만 지금 불경기가 아닙니다. 유튜브도 어, 엄청나게 지금 불경기고요.
어, 하시는 분들 잘 버텨내시고 이겨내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시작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잘, 잘할 자신 있으시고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말리고 있습니다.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